내란 혐의로 기소된 군 간부가 파키스탄 군사교육에 가겠다고요? 이 시국에 1.23 비상계엄 사태 그 중심에 있던 인물. 바로 김현태 전 특전사 707 특임단장입니다. 그는 내란 가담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상태에서 최근 파키스탄 지휘참모대학 위탁교육에 지원했는데요. 결과는 탈락. 육군본부는 지난 10일 심의회를 열고 11일 김 전 단장에게 탈락을 통보했습니다. 공식 이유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내란 가담 혐의자라는 점이 주요하게 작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비상계엄 당시 국회 봉쇄작전을 주도하고 부하들에게 국회의원들의 본회의장 진입을 막으라는 지시까지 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놀라운 건 이게 처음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지난 1월 김 전 단장은 남수단 파병 부대장 자리에도 지원했지만 피의자 신분이라는 이유로 반려됐습니다. 그럼에도 또다시 해외 위탁 교육을 신청해 야당에서는 해외 도피 시도 아니냐는 강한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게다가 최근엔 부하 간부들에게 선처 탄원서 작성까지 강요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이런 이슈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